저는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중앙회 회장 황선기입니다. 오늘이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만은 아, 철쭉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만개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아, 진달래꽃이 피어났고 개나리꽃과 목련꽃이 피어났습니다. 이제 사월 하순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철쭉꽃과 아, 라일락꽃이 아름답게 피어나는 절기에 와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꽃은 우리 국민들한테 사랑과 기쁨, 즐거움, 행복을 안겨줍니다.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서 우리 국민들을 부를 때, 여러분들을 부를 때 꽃으로 다가가 꽃과 함께 향수를 느끼면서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베풀어주는 사랑을 여러분들도 꽃한테 사랑을 한번 베풀어 보는 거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대한민국 삼천리 금수강산은 지금 전국 어딜 가나 이렇게 아름답게 철쭉꽃이 피어나 있고, 또한 때늦은 진달래꽃도 깊은 산중에는 피어 있습니다. 또한 벚꽃도 깊은 산중에는 지금쯤 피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 대한민국 삼천리 금수강산에 아름답게 피어나는 진달래꽃과 철쭉꽃, 그리고 벚꽃, 목련꽃, 국민 여러분, 우리 국민들한테 선물하는 아름다운 봄의 상징 꽃들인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와 같이 꽃들이 아름답게 꽃을 피워서 초대를 할 때 한번 찾아가서 기념사진도 찍어주고, 아, 감사함, 고마움을 느껴주면은 꽃들이 매년 더욱더 아름답게 피어나 우리 국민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 철쭉꽃, 아름답게 피어난 철쭉꽃 앞에서 영상에 담아 선물로 보내드렸습니다. 따뜻한 봄, 청명한 가을, 청명한 봄볕이 따가운 날씨, 섭씨 이십오 도. 오늘도 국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인천에서 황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